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재밌대요.
네!
일단 어, 많은 분들께서 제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거를 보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. 그쵸?
네!
아, 네. 이렇게 빨리, 빨리는 아니지. 이렇게 몇 년 만이죠? 삼 년! 삼 년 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뵙게 되니까 와, 역시 무대 위에서 제가 노래를 하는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한데요.
꽃가루.
네. <laughs> 아, 제가 준비한 노래들이 이제 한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아.
제가 헤드셋 벗을 때, 이거 헤드셋 벗을 때, 아, 오늘 백현이 춤 다 끝났겠구나 싶었죠.
아.
아니에요?
어.
제가 원했던 반응이 이게 아닌데. 자, 다시 할게요. 제가 헤드셋 벗었을 때 춤 안 출 것 같았죠?
네!
진짜예요?
네!
편집 잘 해주셨네요. <laughs> 네, 다음 곡은요. 어, 마이크 스탠드를 잠깐 치우고.
미치겠다 진짜 어떡해.
어, 오늘을 위해서 어, 진짜 준비한 무대예요. 배차랑 유엔빌리지를 들려드릴 건데요. 사실 어, 배차는 항상 이제 안무 없이 저 혼자서 이제 프리스타일로 막 추곤 했었는데 이젠 진짜 안무가 생겨서
어.
여러분들에게 보여줄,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유엔빌리지는 어, 사실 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유엔빌리지 사냐고 물어봐요. 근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유엔빌리지에 살지 않습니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. 자꾸 질문을 하니까 사실 매번, 매번 똑같은 답변을 하는 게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널리 널리 이제 많이 퍼, 퍼뜨려 주세요. 알겠죠?
네.
네, 그럼 다음 무대 배차 들려드릴게요.